반갑습니다. 여러분께 스포츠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 오늘도 찾아온 거북선 스포츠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분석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계신 무료 입장 가능한 스포츠 분석방과 분석 최종 조합 픽은 영상의 댓글에 기재해 두었습니다. 그럼 오늘의 경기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노팅엄 포레스트와 브라이턴입니다. 노팅엄 포레스트는 홈에서 강한 압박을 통해 빠른 역습을 시도하는 스타일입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공격진에서 니콜라스 도밍게스가 선발 출전할 가능성이 높으며 부상에서 회복한 칼럼 허드슨 오도이가 측면에서 돌파력을 발휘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수비적으로는 여전히 큰 불안 요소가 존재합니다. 지난 경기에서 본머스에게 오 실점을 허용하며 집중력이 떨어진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상대의 세트피스와 크로스 상황에서 조직력이 흔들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 개선이 필요합니다. 노팅엄 포레스트는 홈에서 강한 모습을 보이며 최근 여섯 경기에서 패배가 없습니다. 또한 일곱 번의 프리미어리그 홈경기 중 여섯 경기에서 득점을 기록하며 공격적으로 강한 면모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상대 브라이튼 역시 원정 경기에서 득점력이 좋은 팀이기 때문에 안정적인 수비 운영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브라이튼은 최근 에버턴에게 영 대 일로 패배하며 리그 순위 경쟁에서 다소 불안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원정 경기에서는 공격적으로 적극적인 플레이를 펼치며 좋은 경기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브라이튼은 리그에서 강한 공격력을 보이는 팀 중 하나로 최근 열네 번의 프리미어리그 원정 경기 중 열세 경기에서 득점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후반전에 강한 모습을 보이며 최근 일곱 번의 원정 경기에서 모두 후반전에 득점을 성공했습니다. 수비적으로는 다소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여덟 번의 프리미어리그 원정 경기 중 일곱 경기에서 실점을 기록했으며 세트피스 상황에서 조직력이 흔들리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노팅엄 포레스트의 빠른 역습을 효과적으로 차단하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브라이튼은 원정 경기에서 공격적으로 나서는 경향이 있으며 최근 다섯 번의 원정 경기에서 패배가 없습니다. 하지만 수비적인 불안 요소가 남아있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실점을 피하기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노팅엄 포레스트와 브라이튼 모두 공격력이 뛰어난 팀이며 이번 경기에서도 치열한 공방전이 예상됩니다. 노팅엄 포레스트는 홈에서 강한 모습을 보이며 브라이튼은 원정에서도 공격적으로 나서는 팀입니다. 이번 경기는 다득점 경기가 될 가능성이 높으며 양팀 모두 득점을 기록할 확률이 높습니다. 브라이튼은 후반전에 강한 모습을 보이며 노팅엄 포레스트는 홈에서 꾸준히 득점을 기록하고 있는 만큼 이 대 이 또는 삼 대 이와 같은 스코어가 예상됩니다. 노팅엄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헤타페와 세비야입니다. 헤타페는 이번 시즌 기복이 심한 모습을 보이며 강등권을 벗어나기 위해 치열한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레알 소시에다드를 상대로 삼 대 영 대승을 거두며 분위기를 끌어올렸지만 여전히 불안한 부분이 많습니다. 홈 경기에서의 경기력은 상대적으로 안정적입니다. 최근 라리가 홈경기 열한 경기에서 모두 이 점 오 골 이하의 스코어를 기록하며 수비적으로 단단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세비야와의 최근 맞대결에서는 홈에서 다섯 경기 중 네 경기에서 득점을 기록하지 못하며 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공격진의 결정력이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수비적으로는 주축 수비수 오마르 알데레테가 징계로 결장하는 것이 큰 타격입니다. 또한 측면 수비수 알란 요미도 부상으로 결장하면서 수비진의 균형이 흔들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중원의 마우로 아람바리는 출전 여부가 불확실하며 그의 부재는 미드필더진의 조직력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공격진에서는 최근 상승세를 타고 있는 보르하 마요랄이 핵심 역할을 할 것입니다. 헤타페는 전방 압박보다는 수비적으로 내려서서 기회를 노리는 경기를 펼칠 가능성이 높으며 세비야의 공격을 효과적으로 차단하는 것이 승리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세비야는 최근 리그 세 경기에서 패배 없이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초반 부진을 벗어나면서 유로파리그 진출권을 목표로 승점을 차곡차곡 쌓고 있습니다. 하지만 원정 경기에서는 수비적으로 불안한 모습을 보이며 최근 아홉 번의 원정 경기 중 여덟 경기에서 실점을 허용했습니다. 공격력에서는 꾸준한 득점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열한 번의 원정 경기 중 열 경기에서 득점을 기록하며 원정 경기에서도 골 결정력이 나쁘지 않습니다. 특히 최근 일곱 번의 라리가 원정 경기 중 여섯 경기에서 일 점 오 골 이상의 득점을 기록하며 꾸준한 공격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수비적으로는 여전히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최근 여덟 경기 중 일곱 경기에서 실점을 기록하며 상대에게 많은 기회를 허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원정 경기에서는 더욱 수비가 불안하며 헤타페의 역습 공격에 대비해야 합니다. 부상 및 복귀 상황을 보면 아이작 로메로와 아드리아 페드로사가 복귀하면서 공격 옵션이 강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조안 호르단과 라파 미르는 여전히 부상으로 결장하며 치데라 에주케가 공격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비야는 원정에서 공격적으로 나설 가능성이 크지만 상대적으로 수비적으로 불안하기 때문에 실점을 최소화하는 것이 이번 경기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헤타페와 세비야의 맞대결은 양팀 모두 승점이 절실한 상황에서 치열한 접전이 예상됩니다. 헤타페는 홈에서 수비적으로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세비야는 원정에서도 꾸준한 득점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세비야의 수비가 불안한 만큼 헤타페가 역습 기회를 살릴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결과적으로 양팀 모두 실점을 최소화하려는 경기 운영을 펼칠 가능성이 높으며 팽팽한 흐름 속에서 무승부 가능성이 가장 높아 보입니다. 무승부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세 번째 경기는 우디네세와 베네치아입니다. 우디네세는 최근 세리에서 좋지 않은 흐름을 보이며 두 경기 연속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코모와 로마를 상대로 연이어 패배하면서 분위기가 가라앉았으며 이번 경기에서 반드시 반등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우디네세의 가장 큰 문제는 득점력 부족입니다. 최근 스물한 번의 세리에 A 홈경기에서 두 골 이상을 넣은 경기가 단 한 번뿐일 정도로 공격이 부진합니다. 올 시즌 전체 경기에서도 두 골 이상 넣은 경기가 극히 드물며 특히 최근 열여덟 경기 연속 이 점 오 골 미만의 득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공격진에서는 베토와 수세스가 중심이 될 것으로 보이지만 상대의 수비를 쉽게 무너뜨릴 만한 결정력 있는 공격이 부족합니다.
패턴 플레이를 활용한 측면 크로스와 세트피스에서 득점 기회를 노려야 합니다. 수비적으로는 다소 안정감을 찾고 있습니다. 오마르 솔레가 징계를 마치고 복귀하면서 수비라인에 힘을 보탤 예정입니다. 하지만 중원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예스퍼 칼스트렘이 징계로 결장하면서 미드필드 밸런스가 다소 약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홈에서 최근 여섯 경기 동안 승리가 없는 상황에서 이번 경기에서는 보다 적극적인 경기 운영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홈에서 강한 압박과 안정적인 수비를 바탕으로 최소 실점을 유지하면서 상대의 실수를 노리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베네치아는 최근 다섯 경기 연속 이 점 오 골 이하의 스코어를 기록하며 안정적인 수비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공격력에서는 기대 이하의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원정에서 경기력을 끌어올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베네치아의 가장 큰 문제는 득점력 부족입니다. 최근 열다섯 번의 원정 경기 중 열세 경기에서 일 점 오 골 미만을 기록하고 있으며 결정적인 순간에서 마무리가 아쉬운 모습을 자주 보입니다. 그러나 키프로스 출신 공격수 그리고리스 카스타노스가 지난 경기에서 좋은 활약을 펼치며 선발 출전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수비적으로는 탄탄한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최근 경기에서 이 실점 이상 허용한 경기가 거의 없습니다. 다만 미카엘 스보보다가 부상으로 빠지면서 수비진의 핵심이 부재한 상태이며 크르니고이, 사그라도, 슈베르코, 슈팅티엔네 등 다수의 선수들이 출전 여부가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베네치아는 올 시즌 원정에서 아직 승리가 없습니다. 원정 경기에서 단 일 승도 기록하지 못한 채 열한 경기 연속 무승을 기록하고 있으며 공격과 수비 밸런스가 무너지는 모습을 자주 보이고 있습니다. 베네치아가 승점을 가져가기 위해서는 철저한 수비를 바탕으로 상대의 실수를 노리는 플레이를 해야 하며 우디네세의 최근 부진한 공격력을 감안했을 때 무승부 이상의 결과를 노려볼 수도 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우디네세는 홈에서 반등을 노리고 있으며 베네치아는 원정에서 수비적으로 안정된 모습을 보이며 첫 승을 노립니다. 하지만 양팀 모두 공격력이 부족한 상황에서 다득점 경기가 펼쳐질 가능성은 낮아 보입니다. 우디네세가 홈에서 근소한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큽니다. 우디네세 승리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네 번째 경기는 에이씨 몬차와 엘라스 베로나입니다. 몬차는 최근 리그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특히 홈경기에서 기대만큼의 성적을 거두지 못하고 있으며 최근 열다섯 번의 세리에 A 홈경기 중 열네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지 못했습니다. 특히 최근 여덟 번의 홈경기 중 일곱 경기에서 패배를 기록하며 홈에서의 경기력이 심각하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공격력은 나쁘지 않습니다. 최근 열 경기 중 아홉 경기에서 득점을 기록하며 공격적으로 꾸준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수비입니다. 최근 열두 번의 홈경기에서 모두 실점을 허용하며 수비적으로 상당히 불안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이번 경기에서 수비의 핵심 선수인 파블로 마리가 부상으로 결장하면서 더욱 어려운 경기가 예상됩니다. 또한 몬차는 경기 후반에 강한 모습을 보이며 최근 아홉 경기 중 일곱 경기에서 후반전에 득점을 기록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경기 후반 공격이 살아날 가능성이 높으며 상대의 수비의 실수를 노릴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부상자 명단이 길어지고 있다는 점이 큰 문제입니다. 알레산드로 비앙코가 징계로 결장하는 데다 페시나, 크라뇨, 갈리아르디니, 파블로 마리 등 주요 선수들이 부상으로 출전이 어렵습니다. 이는 몬차에게 상당한 부담이 될 것입니다. 베로나 역시 최근 리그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최근 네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지 못했으며 강등권 싸움에서 벗어나기 위해 승점이 절실한 상황입니다. 특히 원정 경기에서 더욱 부진한 모습을 보이며 최근 열 번의 세리에 A 원정 경기에서 모두 실점을 허용했습니다. 공격력은 다소 기복이 있지만 지난 경기에서 좋은 모습을 보였던 그리고리스 카스타노스가 선발 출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카스타노스는 베네치아와의 경기에서 인상적인 활약을 펼쳤으며 이번 경기에서도 공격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수비에서는 온드레이 두다가 여전히 징계로 출전하지 못하지만 파웰 다비도비치가 복귀하면서 수비진이 다소 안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불안한 수비력을 가지고 있으며 최근 원정 경기에서 지속적으로 실점을 허용하고 있어 이번 경기에서도 실점 가능성이 높습니다. 베로나는 몬차와의 최근 다섯 번의 맞대결에서 일 점 오 골 이상 득점을 기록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몬차의 수비가 불안한 만큼 이번 경기에서는 득점을 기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이번 경기에서 몬차와 베로나는 모두 승점이 절실한 상황입니다. 몬차는 홈에서 반전을 노리겠지만 주요 선수들의 결장으로 인해 정상적인 경기력을 보여주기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 베로나는 원정에서 약한 모습을 보이며 수비가 불안하지만 상대의 수비적 약점을 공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양팀 모두 실점을 최소화하려 노력하겠지만 수비적으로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 양팀 득점 가능성이 높은 경기로 예상됩니다. 무승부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슈투트가르트와 묀헨글라트바흐입니다. 슈투트가르트는 이번 시즌 홈경기에서 매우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열여덟 번의 분데스리가 홈경기 중 열여섯 경기에서 패배하지 않으며 홈에서의 경쟁력을 입증했습니다. 특히 최근 홈경기에서는 연승을 기록하며 안정적인 경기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공격력에서도 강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스물세 번의 홈경기 중 스물한 경기에서 득점을 기록하며 홈에서 꾸준히 골을 넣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열두 번의 분데스리가 홈경기 중 열한 경기에서 후반전에 득점을 기록했다는 점에서 이번 경기에서도 후반전 공격력이 기대됩니다. 그러나 수비진에서 일부 전력 누수가 발생했습니다. 수비의 핵심인 제프 차보트가 징계로 결장하면서 수비 조직력이 다소 흔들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공격적인 운영을 통해 상대를 압박할 경우 수비적인 부담을 덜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보루시아 묀헨글라트바흐는 최근 원정 경기에서 심각한 부진을 겪고 있습니다. 최근 아홉 번의 원정 경기 중 여덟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지 못했으며 분데스리가 원정 경기에서도 여덟 경기 중 일곱 경기에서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수비적으로 많은 문제를 보이며 실점이 잦은 팀입니다. 최근 두 번의 원정 경기에서는 볼프스부르크에게 일 대 오, 레버쿠젠에게 일 대 삼으로 대패하며 수비적으로 심각한 문제를 노출했습니다. 이러한 수비 불안은 슈투트가르트의 공격진에게 좋은 기회를 제공할 가능성이 큽니다. 공격력에서는 상대적으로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아홉 번의 분데스리가 경기 중 여덟 경기에서 득점을 기록했으며 원정 경기에서도 최근 여덟 번 중 일곱 번의 경기에서 골을 넣었습니다. 하지만 수비적인 불안이 큰 만큼 공격력이 살아나도 실점을 최소화하는 것이 중요한 과제가 될 것입니다. 부상자로는 보르헤스 산체스, 프랑크 오노라트, 시몬 발데가 결장할 예정이라 전력의 일부 누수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이번 경기는 슈투트가르트가 유리한 흐름을 가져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슈투트가르트는 홈에서 강한 모습을 보이며 최근 경기력도 안정적입니다. 반면 묀헨글라트바흐는 원정에서 극심한 부진을 보이며 수비적으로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묀헨글라트바흐는 최근 원정 경기에서 실점이 많아지고 있어 이번 경기에서도 실점 가능성이 큽니다. 슈투트가르트가 경기 초반부터 강하게 밀어붙일 경우 상대 수비진이 무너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슈투트가르트는 후반전 득점 확률이 높은 팀이므로 후반전에도 공격적인 운영이 기대됩니다. 묀헨글라트바흐가 원정에서도 공격력은 나쁘지 않은 만큼 한 골 정도는 넣을 가능성이 있지만 슈투트가르트의 공격력이 더 우세할 것으로 보입니다. 슈투트가르트의 승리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여섯 번째 경기는 바이에른 뮌헨과 홀슈타인킬입니다. 바이에른 뮌헨은 전통적으로 독일 최강팀으로 평가받으며 최근 몇 년 동안 리그에서 압도적인 경기력을 선보였습니다. 특히 이번 시즌 홈경기에서는 더욱 강력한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최근 열한 번의 홈경기 중 열 경기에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또한 최근 열두 번의 분데스리가 홈경기 중 열한 경기에서 승리하는 등 홈에서의 연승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공격진에서는 해리 케인이 중심이 되어 득점력을 극대화하고 있으며 최근 경기에서도 꾸준한 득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은 최근 다섯 번의 분데스리가 경기에서 모두 승리를 거두었으며 경기당 다득점을 기록하는 등 공격적인 플레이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경기 초반부터 강한 압박을 가하며 상대 팀의 수비진을 무너뜨리는 전술을 자주 활용합니다. 또한 중원에서는 레온 고레츠카가 징계를 마치고 복귀하면서 팀의 밸런스를 더욱 견고하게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측면에서는 알폰소 데이비스가 부상으로 결장할 예정이라 좌측 측면 수비에서 다소 불안 요소가 있을 수 있습니다. 수비진 역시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며 최근 홈경기에서 상대 팀에게 많은 득점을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전체적인 경기 운영 능력과 선수들의 기량을 고려하면 이번 경기에서도 무난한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큽니다. 홀슈타인킬은 이번 시즌 원정 경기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최근 원정 열 경기에서 단 한 번도 승리를 기록하지 못했으며 분데스리가 원정 경기에서도 아홉 경기 연속 승리가 없습니다.
특히 최근 일곱 번의 원정 경기 중 여섯 경기에서 패배하면서 원정 경기에서의 경쟁력이 상당히 부족한 상황입니다. 수비적인 측면에서 매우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최근 원정 경기에서 지속적으로 실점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최근 열두 번의 원정 경기에서 모두 실점을 기록했으며 분데스리가 원정 경기에서도 아홉 경기 연속 실점을 기록하고 있어 수비력 보완이 시급한 상태입니다. 공격력 또한 부족한 상황입니다. 최근 경기에서 득점을 기록한 경기도 있지만 강팀을 상대로는 좀처럼 위협적인 장면을 만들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체력적인 부담이 커지면서 실점하는 경향이 짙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핵심 미드필더인 니콜라이 렘베르크가 징계로 결장하면서 중원 장악력이 더욱 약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루이스 홀트비가 복귀하면서 공격적인 측면에서 어느 정도의 균형을 맞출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전반적으로 바이에른 뮌헨과의 전력 차이가 크기 때문에 홀슈타인 킬이 승점을 가져가기 위해서는 상당한 수비적인 집중력과 운이 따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바이에른 뮌헨과 홀슈타인 킬의 맞대결은 전력 차이가 큰 경기로 평가됩니다. 바이에른 뮌헨은 홈에서 강한 모습을 이어가고 있으며 최근 경기에서도 연승을 기록하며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반면 홀슈타인 킬은 원정 경기에서 부진한 성적을 이어가며 수비적으로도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을 고려할 때 바이에른 뮌헨이 경기 초반부터 강한 압박을 가하며 경기를 주도할 것으로 예상되며 다득점 경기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홀슈타인 킬이 수비적으로 버티더라도 바이에른 뮌헨의 공격력을 막아내기는 쉽지 않을 것입니다. 바이에른 뮌헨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마지막 경기는 하이덴하임과 도르트문트입니다. 하이덴하임은 이번 시즌 강등권 싸움을 피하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지만 최근 경기에서 연달아 패배하며 어려운 상황에 직면했습니다. 특히 최근 리그 열세 경기 중 단 일 승밖에 거두지 못하면서 극심한 부진에 빠졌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수비입니다. 최근 열세 경기 중 열두 경기에서 실점을 기록했고 열 경기에서는 멀티 실점을 허용하며 수비적으로 상당히 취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공격력에서도 큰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최근 홈 경기에서 일 점 오 골 이상을 기록한 경우가 드물었으며 특히 최근 여덟 번의 홈 경기 중 일곱 경기에서 일 점 오 골 이하를 기록하며 공격력이 저조한 상태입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도르트문트의 수비가 흔들릴 가능성이 있지만 하이덴하임이 이를 효과적으로 공략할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전력상으로는 중원과 수비의 핵심 선수인 마티아스 혼작과 니클라스 도르쉬가 부상으로 결장하는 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이로 인해 중원 장악력이 떨어질 가능성이 있으며 수비진의 부담이 더욱 커질 것입니다. 하이덴하임은 홈에서 최대한 수비적인 운영을 하면서 역습을 노릴 가능성이 크지만 도르트문트의 공격력이 워낙 강력하기 때문에 실점을 최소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루시아 도르트문트는 최근 심각한 부진에 빠졌습니다. 최근 네 경기에서 단 한 점만 획득하며 리그 순위에서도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원정 경기에서는 더욱 좋지 않은 모습을 보이며 최근 열 번의 분데스리가 원정 경기 중 아홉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지 못했습니다. 이는 도르트문트의 원정 경기력이 상당히 불안정하다는 점을 의미합니다.
공격력은 여전히 강력하지만 최근 경기에서 효율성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도르트문트는 리그 열여섯 경기 중 열다섯 경기에서 득점을 기록하며 꾸준히 골을 넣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골을 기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상대팀 하이덴하임이 수비적으로 불안한 모습을 보이는 만큼 공격적인 운영을 펼칠 가능성이 큽니다. 문제는 수비진의 불안정입니다. 핵심 수비수인 니코 슐로터백이 징계로 결장하며 니클라스 쥘레와 펠릭스 은메차도 부상으로 인해 출전이 불투명합니다. 이로 인해 도르트문트의 수비진은 더욱 흔들릴 가능성이 크며 하이덴하임에게도 득점 기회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특히 원정 경기에서 연속 실점을 기록하고 있는 점을 감안하면 이번 경기에서도 무실점 경기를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하이덴하임과 보루시아 도르트문트의 맞대결은 양팀 모두 부진 탈출을 위해 중요한 경기입니다. 하이덴하임은 홈에서 반전을 노리지만 수비적인 불안과 공격력 부족으로 인해 쉽지 않은 경기가 예상됩니다. 반면 도르트문트 역시 최근 원정 경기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공격력 면에서는 여전히 강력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도르트문트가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지만 수비진의 공백으로 인해 실점을 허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양팀 모두 득점을 기록할 확률이 높으며 이 점 오 골 이상이 나오는 다득점 경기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도르트문트는 경기 후반에 강한 모습을 보이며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큽니다. 도르트문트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더 많은 경기의 정보와 분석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하단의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높은 적중률을 위한 방법은 양질의 정보입니다. 무턱대고 남들 따라 했다간 손실만 볼 뿐입니다. 최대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양질의 정보와 높은 적중률을 경험해보세요. 주저없이 유튜브 여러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당장 수익을 위해 가입비 내고 이용하는 곳에서 절대로 이용하시지 마시고 유튜브 여러 영상을 참고하셔서 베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건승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